오늘 말씀 제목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피조물 중에서 특별히 자신의 본능이 아닌 살아가야 될 이유를 스스로 찾아서 살아가는 존재는 아마도 사람이 유일할 것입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왜 살아야 되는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가, 그것을 찾는 것은 사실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흔히 이것을 꿈, 아니면 비전, 소명, 이런 말들로 우리가 부릅니다. 이런 꿈과 비전과 소명을 가지고서 살아갈 때 그 삶의 방향은 하늘과 땅 차이가 나게 되어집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많은 세월을 살아오셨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는 80년 이상을 살아오신 분들도 꽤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꾸시면서 지금까지 혹시 살아오셨나요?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 더 은혜를 받고 이제 목회자가 되겠다라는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비전을 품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대학에서 신학을 전공을 하고 이제 신학대학을 졸업을 하고 지금까지 이제 목회자로서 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사역으로 보면 벌써 30년이 넘게 시간이 지난 것 같습니다. 이 사역을 하면서 때로는 경제적으로 물론 힘들 때도 있었습니다. 저 혼자 사례비를 받는 것으로 세 자녀를 키우기에 사실은 때로는 좀 힘들 때도 있습니다. 때로 어떨 때는 육체적으로 또 고통 가운데 있었을 그런 때도 있었습니다. 계속 사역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보니까 지금까지 또 사역을 하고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있는지, 또 지금까지 이렇게 사역을 할 수 있는 것은 어쩌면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가시는 그 소명이 지금 이 자리에 저를 세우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가 이 길을 걸어가야 될 이유, 또 소명이 있기에, 또 그 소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영광과 그 기쁨이 있기 때문에 어쩌면 매 순간을 또 견디면서 또 승리해 나가면서 지금까지 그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저 어떤 뛰어난 역사적인 한 인물에 불과한 그러한 사람입니까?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과 더불어서 하나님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고 또 오늘날도 그 섭리 가운데 운영하고 계시고 또 모든 피조물들로 인하여서 또 우리 인생들로 인하여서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그 하나님은 영으로서 우리 인생과는 전혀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존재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그냥 저 멀리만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들이 살고 있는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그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면 사람들은 그 하나님을, 그 인간을 어떻게 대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신적인 존재로서, 신으로서, 하나님으로서 영광과 찬양과 존귀를 높여 드려도 부족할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삶을 사셨습니까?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조롱을 당하셨고 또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핍박을 당하셨고 심지어는 그 고통과 그 십자가에서 죽임까지 당하셨습니다. 창조주로서 하나님으로서 이 땅 가운데서 영광과 존귀를 받으셔야 될 그 분이 조롱과 죽음과 고통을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능력이 없으셔서 그 고통을 당하셨습니까? 아니면 어쩔 수 없어서 그 고통을 당하신 것입니까? 아마 그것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데 하나님이 그저 힘없이 그 고통과 그 조롱과 그 죽임을 당하셨겠습니까? 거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견디시고 참으시고 당해야 될 그 목적이 그 안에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예수님께서 그 목적을 성취하시기 위하여서 그렇게 어린 양처럼 십자가의 고난과 그 죽임을 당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목적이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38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까요? 38절 말씀 시작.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아멘.
히브리서 10장 7절 말씀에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고난과 죽으심을 당하신 그 이유, 그 이유가 성경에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말씀해 주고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뜻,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 위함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예수님께서 독자적으로 자신의 뜻에 말미암아서가 아니라 그냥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한번 와보겠다는 어떤 그런 의도에서가 아니라 분명한 목적과 의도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이에요. 즉 예수님은 그 아버지 하나님, 성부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순종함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뜻을 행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기 위하여서 죄인으로 하나님은 삼으셨고 십자가에 죽게 하셔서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이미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품고 계셨습니다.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수많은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계획들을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계획들을 품으셨는지 그것도 성경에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한 아이가 이 땅에 태어나게 할 것이다. 즉 메시아의 탄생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계획을 하셨습니다. 이사야서 7장 14절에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 우리의 구원의 계획을 위하여서 이 땅에 아기가 태어날 것이다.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게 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그 계획대로 그 말씀들이 성취가 되셨습니다. 예수님도 직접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것을 이사야의 글을 펴서 직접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성취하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21절의 말씀 보면 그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우리 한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4장 8절에서 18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우리 나눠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향한 구원의 계획들을 가지고 계셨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예언의 말씀으로 다 성경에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의 말씀들을 이제 예수님께서 성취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그것을 하나하나 성취해 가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아기의 예수로 탄생하시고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고 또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에 대한 그 모든 예언의 말씀들을 예수님께서 친히 다 성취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수많은 내용들을, 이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4장 44절에서 47절의 말씀 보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즉 성경에 수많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기록들, 즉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그 계획들이 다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그 말씀들을 친히 성취하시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오셔서 그 말씀들을 성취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인데 그 아버지 하나님의 뜻은 수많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고 그 말씀을 친히 성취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직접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과 같지 않습니다. 즉 우리의 육적인 눈으로 볼 수 있는 분이 결코 아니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말하고 있듯이 본래 하나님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누구도, 어떤 누구도 아마도 여러분들도 아직까지 하나님을 직접 보신 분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저도 아직 하나님을 직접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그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직접 보고 알기를 하나님이 원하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작정과 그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자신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바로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예수님으로 오신 것은 그 성육신은 우리에게 있어서 어쩌면 굉장히 특별한 사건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우리의 구원의 관계를 넘어서 하나님이 직접 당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시는 현장이 바로 이 성육신의 현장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는 장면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직접 눈으로 보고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예수님을 만나는 바로 그 장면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보여주시는 그 신성과 예수님 안에 보여주신 그 은혜와 그 사랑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사랑, 하나님의 그 신성들을 우리가 직접 목도하고 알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9절에서 10절에 말씀하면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본 자가 바로 아버지 하나님을 본 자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예수님은 동일하신 분으로 한 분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완전한 신성의 하나님이 그 안에 내재해 계셔서 우리가 그 하나님 바라볼 때, 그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직접 그 하나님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예수님으로 성육신하여서 이 땅에 오신 이유, 그것은 바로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0절을 보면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이 죽음을 내가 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은 내가 죽기 위해서 온 것이니 내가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는 주님의 기도가 우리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인가? 바로 죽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셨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직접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를 대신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서 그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무엇을 알고 있었습니까? 이 땅에 오면 죽어야 된다라는 것.
그렇지만 그 죽음을 당하기 위하여서 이 땅에 직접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여 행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의 계획을 향한 수많은 예언의 말씀들을 성취시키기 위하여서, 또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하여서, 또 우리를 대신하여서 이 땅에서 죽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역들을 감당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역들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들었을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바로 선지자로서 예수님이 이 땅에서 그 사역을 이루어내셨습니다. 선지자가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많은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지들을 말씀을 통하여서 그 백성들에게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백성들은 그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직접 이 땅에 오셔서 그 하나님의 뜻과 그 말씀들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선포하시는 선지자가 되어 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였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그 로고스가, 그 하나님의 말씀인 이 직접 우리 가운데 예수님으로서 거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더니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선지자로서 자신이 직접 선지자임을 나타내 보여주셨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선지자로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많은 구원의 계획들을 직접 말씀해 주시고 선포하시는 선지자의 사역들을 직접 이 땅 가운데서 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행하신 두 번째 사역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제사장 사역입니다. 제사장이 하는 역할들은 무엇입니까? 백성을 대신하는 것입니다. 백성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백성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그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자가 바로 제사장입니다. 그 제사장은 날마다 제물을 가지고 와서 그 백성들의 죄를 대신하여서 그 제물을 희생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 죄를 사하게 하는 그 제사를 드리는 바로 그 일을 행하는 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그 제사의 직분을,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셨습니까? 짐승을 잡아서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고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예수님은 그 제사를 드리셨습니까? 직접 당신이 직접 제물로 되어서 그 제사를 드리신 것입니다. 아무 흠없는 모든 인간을 대신할 만한 그 완벽한 완전한 희생 제물이 친히 되어 주셔서 그 제사를 집행하신 것입니다. 그 한 번의 제사로서 더 이상 다른 제물을 드릴 필요 없는 완벽하고 완전한 영원한 제사장과 제물이 되어 주셔서 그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구속을 이루어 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그 희생의 제물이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서 날마다 하나님께 간구하는 중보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7장 24절에서 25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제사장이 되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말미암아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죄가 사하여지고 영원한 구원과 영생을 얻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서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께 간구하는 자가 되어지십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사역 가운데 하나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왕으로서의 사역입니다. 왕. 왕은 뭐하는 사람입니까? 왕은 백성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날로 얘기하면 뭐 왕도 있고 또 오늘날 민주주의 국가 또 다른 나라에서는 대통령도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흔히 생각을 하죠. 왕은 권한이 어디로부터 오는가? 대통령은 권한이 어디로부터 오는가? 어디로부터 옵니까?
하늘로부터.
<laughs> 오늘날 왕과 대통령은 그 권한이 사실 국민으로부터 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직접 선거를 통하여서 누가 대통령이 될지를 결정을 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스스로 자기의 권세를 가지고 왕을 뽑는 이유, 대통령을 뽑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어쩌면 이 세상의 중심, 주인이 바로 나라고 여기기 때문일 것입니다. 내가 세상의 중심이고 내가 세상의 주인이니까 나로 말미암아서 이 모든 세상을 다스릴 만한 왕을 선택할 권한이 내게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권한과 힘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땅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시죠.
아멘.
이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까지도 그 우주 만물을 운영하고 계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인은 누구냐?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왕권은 누구로부터 나오느냐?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이 우리의 왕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 되어 주셔서 여전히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신 분으로서 오늘날도 그 왕권을 지금도 집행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 우리의 통치자, 이 모든 우주 만물의 통치자가 바로 우리 하나님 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점점 우리의 마음도 뺏기고 있어요. 그죠? 이 삶에, 내 삶의 주인이 나다. 이 세상의 주인이 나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그런 오해도 빠지는 경우가 되어 있습니다. 이 교회의 주인도 나고 이 모든 것의 주인이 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이 세상의 통치자도 하나님이시고 이 교회의 주인도 하나님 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어지고 우리는 그 교회 각 지체들이 되어져서 그 머리의 다스림에 따라서 오늘도 우리가 그 교회를 이루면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20절에서 21절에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세는 이 세상뿐만 아니라 앞으로 오고 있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셨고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만물의 교회의 머리로 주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권위를, 그 권세를 다 위임받아서 오늘날 우리의 왕으로서 이 땅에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셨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왕은 그 백성을 다스리는 자입니다. 통치하고 보호하는 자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보호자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수많은 대적들로부터 수많은 악한 세력들과 세상의 권세들과 마귀 권세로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우리는 영적인 싸움에서 영적인 권세 앞에서 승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힘과 능력과 권세의 주인이 되어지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누리고 있는 이 구원의 기쁨, 우리가 소유한 이 영원한 생명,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누리게 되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그 계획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순종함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위한 영원한 희생 제물이 되어주시고 제사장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과를 소멸하여 주시고 또 수많은 세상의 권세들과 사단의 권세로부터 우리가 지지 않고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시고 보호자 되시는 그 하나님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붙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나라 이르는 그때까지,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는 그날까지 우리가 이 믿음을 붙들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